불이 좀 꺼져?
한번 빼서 이 상태 한번 봐보세요. 하면서 처음이니까. 음.
음,
아까보다 색깔은 조금 뭐, 처음에 그 색깔이 이쁘네.
음, 음. 그거는 생고기.
어, 생고기가 색깔이 더 이쁘네. 깔끔해가지고.
아니, 여기서 다, 촉을 여기서 거의 드시기 직전까지 해서 먹고 나가요.
소불가 잘라가지고, 이제 꺼내보, 꺼내보세요. 음. 옆에 이제 주먹 때, 석쇠 묻는 거, 그때 보면, 예, 연기가 남은 상태를 보면서 저,
어, 어, 조금만 더 익히자. 익혀도 될 것 같아. 음.
해야 되겠는데? 음. 석쇠 묻은 게 많아서. 음.
네.
네, 그래 나가자.
네, 조금만 더 익혀서 한번 나가보세요.
우와, 그렇게 많이 익힙니까?
네. 저희는 여기서 완전히 다 익- 거의 그냥 80%, 90% 익혀서 나가요.
음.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손님들이 먹을 수가 없어.
음. 아니, 그러면 이 정도 익혀가지고 잘라가지고 한 번만 더 들어가면 되지, 간단하게. 어, 예.
어차피 세워서는 잘 거요, 손님들이.
아, 그래요?
등하고 배를 못 거요. 그러니까 등하고 배만 바짝 꺼주면 돼. 세우는 건 아까도 보셨지만 세워지는데 등은 쓸어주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밑에는 타고 막 이러거든요.
아, 음, 맞아.
그래서 이, 이 양옆을 굴 수 있는 게 이게 되게 장점이더라고 보니까.
어, 맞아. 어, 그렇죠. 이건 좋죠, 그러면은. 그렇게 보면 가운데는 거의 안 타니까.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음, 그래서 제가
음. 우와, 끝내줘 버리네.
다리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저희 촉을 해놓은 건데, 저 사장님네 화덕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고.
전에 기계 있던 거, 그걸로 있던, 초벌했던 거, 우리 걸로 이제 해가지고, 문 다 닫으셨어요.
예, 닫았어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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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문 꼭 닫고 꺼내. 야.
뭐, 맛 차이가 별로. 근데 이거는 굽는데, 이렇게 하고 등만 좀 바짝만 거지면, 홀은 그냥 이렇게 세워서 굽는 건 금방 구거든요.
어, 음, 음, 그렇지. 이거 제일 편하고 얼마 좋아.
어, 이거는 편- 이렇게 손님들도 이거 굽는 거는 괜찮아.
어,
근데 등하고 여기하고 여기 굽는 거를 못 굽는
음, 어.
저녁에 알바생 들어오죠?
거야. 네?
알바들.
알바들이요? 아, 요즘 코로나라서 알바 없었어요.
손이 많이 가면 안 돼, 지금은.
지금 인- 인건비 많이 쓰면 안 돼요.
손이 안 가고, 안 가고, 혼자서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주방 있고, 보조 하나 있고, 어, 저하고 셋이 있으니까.
그래서, 음, 음. 한 명만 있으면 되지. 음, 그 아다마 지금 알차게 하셔야 돼요, 지금.
딱. 근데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손님도 요걸 먹을 수가 있잖아요.
음, 좋잖아요. 어, 바로 먹을 수 있고.
음. 굽기도 편하고.
음. 그러니까 돌린 것은 어차피 먹고 나서 하니까 고, 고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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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뭐 순서로.
그냥 처음에 온 손님들은 바로 먹게 저기서
익은 것만 음,
한번 드셔보세요.
더 굽는 거야.
음,
어, 맞아요. 한가할 땐 저희는 거의 많이 거드려요.
음.
한가할 때. 좀 바쁠 땐 어쩔 수 없고, 한 번씩 이거 드셔보세요.
그래. 야.
아까 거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